자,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, 이번 영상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만주맛 쿠키 그리고 현실맛 쿠키 업데이트 이후 여러분들이 뭘 키워야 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하루 내기만 하냐고요?
자, 신규 복귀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아마 쿠키들도 많고 컨텐츠도 많아서 어떤 걸 집중해야 될지 모를 거예요. 제가 우선순위를 알려드리면, 자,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월드 탐험. 꼭 이거 안 해도 되지 않나, 삼별 클리어 안 하고 그냥 놔둬도 되지 않나요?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있는데, 제가 굳이 이유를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중에 복귀 신규 유저분들 다 아직 쿠키 안 뽑은 분들 또는 좋은 쿠키들 아직 못 뽑은 분들 있죠? 레전드 쿠키들. 이거 뽑을 때까지 크리스탈 수급해야 되는데 부족하다. 이걸 수급하는 곳이 월드 탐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각각의 컨텐츠별로 수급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월드 탐험은 크리스탈, 자 그리고 케이크타워는 별사탕, 자 그리고 여러분들 스킬 파우더 부족한 거는 현상수배 눌러서 부족한 스킬 파우더 집중적으로 수급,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월드 탐험을 클리어하기 위해서 키워야 될 우선순위 쿠키는 비스트 쿠키.
이 현자가 최선을 다할
초보자분들을 시작할 때 섀도우밀크랑 이터널 슈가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리세마라를 통해서 가지고 시작하는 게 가장 좋아요.
노력하지 않아도 행복해질 수 있다면?
리세마라는 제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어떻게 하는지 방법 있을 거고 검색해도 됩니다. 왜 이걸 가지고 시작하냐면 토벌 쿠키 중에서 용토벌 그리고 감초토벌에서 필수로 쓰이는데 대체가 불가능하고 비스트 쿠키라서 여러분들이 뽑기가 가장 힘들어요. 그래서 필수로 하나씩 뽑아서 시작하시고, 둘 중에 하나를 뽑고 나머지 하나는 숙명의 커터로 천장을 찍으시면 됩니다. 천장이란 뽑기 들어가서 숙명의 커터로 테마 선택, 둘 중에 하나가 뽑혔다, 나머지 하나를 선택해서 이 게이지 다 채울 때까지 하나만 집중적으로 뽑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 확정으로 얻으시면 되고요. 스토리 밀기에는 정말 좋은 쿠키가 섀도우밀크,
존재한다면
열정?
이터널 슈가, 뽑기하다가 버닝 스파이스 나오면 스토리 뭐 케이크타워 깨기에는 정말 좋으니까, 아, 지금 원초의 소명 무료로 주죠.
역사를 지배한다. 일걸 못한 것도 아니지 않느냐.
지금 네, 버닝 스파이스 저는 먼저 뽑는 거 추천드립니다.
직접 무기를 휘둘렀다. 부수는 손맛이 좋단 말이다.
자, 물론 비스트 쿠키, 각성 쿠키 전부 다 필요합니다.
고요한 풍만이 남는구나.
딱 하나 제외하고 각성 골드치즈는 현재 쓰임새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하게 키울 필요 전혀 없고요.
신의 출전이다. 나팔을 불어라.
그 외에 각성 다카, 각성
후회도
모두와 함께 싸울 수 아름다운 나의
올리베리, 각성 피바, 그 외에 모든 비스트 전부 다 키워주시면 되고, 각성
예술과 마음을 치유할
아무리 달콤한 꿈도 결국 마련이야.
세인트릴리는 아직 출시 안 됐고 각성 되면은 그때 키워주시면 됩니다.
레전드 선택 상자 여러분들 받으시면 현 시점에서는 서리, 바요, 블랙펄, 달빛 이 네 가지 쿠키 활용되는 데 없습니다.
명을 더 신 꿈을 드리겠어요.
그래서 그냥 선택하지 말고 가지고만 있고요. 뽑기 쭉 하다가 나중에 정 안 나오는 레전드 완품을 위해서 그때 선택하시면 됩니다. gemstone도 지금은 필요한 거 없습니다. 우선적으로 파밍하는 건 뇌신무장을 먼저 파밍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
비도 구름도 바람도 모두 이
요거 십 강 먼저 하세요. 그 다음에 뭐 필요한 속성이 생긴다, 그때 그거 우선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람궁수는 뽑아서 키워서 손해볼 건 없지만 우선순위로 급한 쿠키는 아니고, 불꽃정령이 나오면 얘는 무조건 키워야 됩니다.
내 안에서 생명이
현 시점 영 티어고 필수 쿠키다. 그 밖에 슈퍼에픽 중에서는 어, 키워서 좋은 건 요정왕 케이크타워에서 요긴하게 쓰일 수 있고, 특정 상황에서 필요하게 될 때 스킬 파우더랑 레벨업 하지 말고 재화 아낄 수 있는 이 신전에 임시로 넣고 쓰다가 나중에 필요 없을 때 잠깐 빼놔도 어, 초보자분들, 복귀자분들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.
그저
나머지 드래곤 등급 또는 슈퍼에픽 등급은 어, 급하게 키울 필요는 딱히 없습니다.
모조리 주마.
자, 에픽 중에서는 당연히 토벌 쿠키는 우선으로 키워야 되는데, 그 전에 아까 언급한 대로 월드탐험 쿠키 집중적으로 클리어하기 위해서 키우고, 그 다음에 진행해야 되는 컨텐츠가 케이크타워인데, 케이크타워 전용 쿠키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린저 쿠키입니다.
여러분, 제가 만든
린저는 레벨업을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. 스킬 레벨업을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. 바로 신전에 임시로 넣어두라는 뜻이에요. 신전에 등록하는 쿠키들 레벨 이 다섯 개의 쿠키들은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다섯 개 쿠키 레벨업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쿠키 중에 레벨업 가장 잘 되어 있는 다섯 개의 쿠키가 여기 위에 등록되는 거고요. 그 중에 가장 레벨업이 낮은 쿠키가 기준 쿠키가 되고요. 그 낮은 쿠키의 레벨이 등록되는 쿠키의 레벨과 동일하게 등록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케이크타워에서 유용하게 쓰이는 쿠키 제가 언급해드리면, 케이크타워에서 린저 쿠키 초보자분들은 유용하게 쓰일 수 있고, 그 다음에 별산호도 유용하고요.
개그 내가 독자 여러분, 제가 만든 수상하고 흥미로운 세 개의 구멍이 뭔지 궁금하시다고
그 다음에 의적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고 초반에, 그 다음에 민트초코 언급되는 거는 신전 등록해서 손해 안 봅니다.
마음을 비워야 도술을 더 잘 부릴 수 있어. 이 전투가 끝날 때까지 연속일 텐데.
그리고 초반부터 트위즐은 마탕 일 강 또는 십 강까지 해도 어차피 토벌용으로도 반드시 해야 되는 쿠키고 권장하고요. 또한 크렘 쿠키도 어, 미리 뽑아서 키워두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.
있긴 한데 말해줄 순 없지.
거기다가 또 반드시 키워서 손해 안 보는 미리 과전류 덱을 위한 레모네이드도 키워두시는 거 좋고요.
음악을 하는 이유는 딱히 없어. 그냥 내
또한 백팔십 층 어둠 덱 그리고 용토벌 때문에 다크초코도 미리 마탕 십 강까지만 대비하셔도 좋습니다.
햇빛을
또한 아라모드도 트위즐 마법사탕 없을 때 대체로 쓰셔도 되고, 미리 뽑아서 키워도 어차피 천사 토벌에서도 쓰니까 좋고요. 자, 이제 케이크타워 어느 정도 클리어가 다 됐다. 자, 그러면 바로 토벌로 오셔야 됩니다. 길드 토벌전에서 필수로 쓰이는 건 화면에 보이는 이 쿠키들 반드시 키워야 되고, 마일리지로 이번에 블랙사파이어 나왔기 때문에 캔디풀도 이미 나와 있죠. 요 쿠키들 다 승급까지 노려주셔야 되고, 말차맛 쿠키는 어, 다크초코 마법사탕 이전에 대체로 쓸 수 있습니다. 천사 토벌전에 쓰이는 쿠키들은 화면에 보이는 쿠키들. 자, 담비가 토벌에서 쓰이기 때문에 약속의 파빌리온의 우선순위는 담비부터 먼저 일 순위 완품 뽑고, 그 다음에 멜로우버니 이 순위, 그 다음에 스냅드래곤 삼 순위, 고들메티 사 순위, 그 다음에 생크림 담비 어, 승급 올려주시면 됩니다.
키에게는 모든 경험이 소중하지.
자, 이어서 토벌 마지막 감초 세팅은 감초 고정 멤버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직 포레랑 웨딩케이크는 마일리지로 안 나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쿠키만 여러분들 마일리지로 뽑아주시고, 안 나왔으면 마법사탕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트위즐 먼저 십 강, 그리고 이제 토벌덱 맞추기 시작할 때 블루파이 먼저 삼십 강, 이제 나머지 이제 트위즐도 삼십 강, 대천사에서는 민트초코 일 강 이렇게 준비하시고 토벌 어, 세팅을 다 맞춰주시면 됩니다.
근거의 대가를 감당해 보시죠.
포레랑 웨딩케이크 못 맞추면은 못 뽑겠다 그런 분들은 방법은 상점에 업데이트 기념 상점에서 이걸로라도 뽑을 수 있어요. 뽑기에도 정 안 나온다면 효율 자체는 아, 좋지는 않다. 또는 이벤트에서 영혼석 상자 주는 거, 또는 티어 달성 보상에서도 영혼석 선택 상자 있으니까 아, 이런 거 찾아서 하시면 된다. 자, 일단 오늘은 최신 업데이트 기준으로 뭘 키워야 될지 초보자 복귀자 기준으로 정리해봤습니다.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